내일 그 금요일 그 갑인일진의 그 정계는 우리에게 또 남다른 그 편재운을 또 선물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작은 그 광택이 좋은 그 식물 화분을 내일 그 집안 동쪽에 그 놓아둔 상태에서요. 그 화분에 그 동전을 꼭 함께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또 내일 그 특히 그 호반 돈복 풍수기원이 그 대박입니다. 왜냐하면 그 갑인일진의 이 푸른 호랑이 날의 그 금요일 정계에서는 이 물기운의 그 결합이 큰 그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. 푸른 호랑이 날인 이 갑인일진은 천간의 그 갑, 지지의 그 인, 모두 그 오행 목기운의 그 암시입니다. 이때 그 요일에서 그 금요일과 또 결합이 됐기 때문에 이 목과 금의 상극 관계에서는 우리에게 더 큰 그 재물의 그 흐름 가운데 그 편재운을 또 자극을 합니다. 편재라는 것은 그 빠르게 유입이 됩니다. 예상치 못한 순간에 터지게 됩니다. 갑인일진이라고 하는 이 푸른 호랑이 날이 그 금요일에 또 이렇게 옴으로써 이 편재운은 더욱 강하게 또 우리 그 현실에서 또 발현이 됩니다. 풍수적으로 집안에서 그 동쪽은 오행 그 목기운의 방향입니다. 돈복의 성장, 돈복의 확장을 담당을 합니다. 이때 광택이 좋은 그 작은 그 화분에 동전을 그 함께 올려두게 되면 이런 그 풍수 배열이 또 편재를 또 크게 그 자극을 합니다. 더욱이 그 금요일에 그 오행 금기운 또 갑인일진의 그 오행 그 목기운은 호반의 그 물기운과 또 만나게 될 때 그 편재운을 활성화시킨다는 것입니다. 호반 그 물기운과 이 갑인일진의 결합에서는 그 재물운이 빠른 속도로 또 우리 곁으로 또 다가올 수 있는 돈복이 또 크게 그 축적되는 그 힘을 불러일으킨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의 그 자산을 크게 그 증식시킬 수 있는 또 편재운을 또 가까이 또 유치시킬 수 있는 그런 그 힘 있는 날이 바로 내일 그 갑인일진의 그 푸른 호랑이 날에 펼쳐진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내일 그 호반 풍수기원을 그 놓치시면 안 되는 그 이유가 되겠죠.